안녕하세요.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. 오늘은 추운 진천으로 출발해서 왔지요. 이 개인 개인 정원 세상에 어마어마어마어마하네요. 이 돌들 보세요. 이 사진으로 보면 조그만 돌인데 웅장한 돌들이네요. 너무 멋있어요. 이렇게 잘 해놨네. 이 나무들 보세요. 이 나무, 어마어마한 나무들이 세상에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네요. 혼자 보기엔 너무너무 아까운, 와, 이 나무를, 이 나무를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어마어마한 나무네요. 이거 돈이 얼마나 갈까? 돈 액수를 매길 수가 없을 정도로 좋은 나무들이네요. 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한번 올려드립니다. 와, 이 나무 좀 보세요. 돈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나무들입니다. 와, 소사나무, 소나무, 저 웅장한 소나무. 작품 하나하나가 정말 얼마나 오래된 나무들인지, 얼마나 멋진 나무인지 참 꿈속에서나 그리던 나무들이 여기와 다 누워있네. 이거 보세요. 너는 누워있어도 멋있다. 아유, 너무 멋있어요. 돈 주고도 할 수 없는 이런 데를 제가 왔답니다. 이건 개인 사유지라 들어갈 수 없대요. 아무나 입구에서 안 들여보내주네요. 어마어마하네요. 이게는 또 너는 무슨 나무니? 너는 무슨 나무길래 이렇게 이쁘니? 수영도 너무너무 잘 잡았네. 와, 그림 같은 나무들이네요. 진짜 돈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나무들이 여기 와서 다 있어요. 소사나무가 어마어마한 소사나무를 이렇게 잘 키우기까지는 얼마나 오래 걸렸을까요? 얼마나 오래 걸렸을까요? 너무너무 아름답네요.
이런 나무 보셨나요? 내가 미국의 식물원에서도 못 봤던 나무들이 여기에 다 있어요. 와, 대단하네요. 대단하네요.
<clears throat> 도롱뇽 있네.
저 혼자.
아, 그래? 저기 앞에 있네? 아, 그래? 또 왔어?
아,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하네. 산세 좋고. 이런 곳이 있어요. 우리나라에도. 정말 나무 하나하나가 전부 작품이에요. 작품. 아, 나도 미국에 가면은 식물원을 자주 다니는데요. 미국 식물원 나무, 여기 한국 이 집의 나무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쩌면 이런 곳에다 이렇게 멋지게 해놨을까요? 제가 유튜브를 하기 잘했다 싶어요. 이런 구경을 어디 가서 하겠습니까? 제가 이 모과나무 한번 보세요. 이 아름드리 모과나무를 이렇게 이렇게 와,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네요. 아, 기회가 되시면 같이 왔으면 너무 좋겠다 싶으네요. 저희 구독자 여러분, 너무 멋진 곳에 왔어요. 제가 그래도 공사를 끝없이 하고 있네요. 조금 더 일찍 왔더라면 아, 그런 아쉬움도 있네요. 이 라일락 보세요. 이 라일락이네. 라일락을 어떻게 이렇게 키웠지? 라일락.
라일락이에요. 세상에 몇십 년을 몇백 년을 키웠나. 라일락. 아우, 형광색으로 눈부시네 아주. 눈부시도록 이뻐요. 이뻐. 너무너무 예뻐요. 이상입니다.